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마가복음 14장 66절로 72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베드로의 실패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건을 접할 때마다 우리 마음의 애탄과 또 슬픔, 그와 함께 의미 있는 교훈을 우리는 또 생각해 냅니다. 예수님을 부인한다라는 것은요, 오늘 베드로처럼 생명의 위협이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때, 눈앞에 있을 때 우리는 예수를 부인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삶이 태평스럽고 평화롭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도 우리는 예수를 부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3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내 죄와 그리고 음란한 세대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죄 많은 세상에서 내가 아무리 평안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부인할 수 있다라는 위험이 우리의 삶의 도처에 깔려 있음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세 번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우리는 그 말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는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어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예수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어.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그 말씀을 오늘 말씀 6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라고 여종이 베드로를 지목하여 이야기할 때 베드로가 68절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너는 예수와 함께 있었다? 아니요, 나는 예수랑 함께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뭔 소리인지를 알지 못하겠어. 깨닫지 못하겠어. 알지 못하겠어. 라는 말의 뉘앙스는요, 나는 예수가 나와 함께 있었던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야기하는 말이 내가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 라고 부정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여종이 베드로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69절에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또 부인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그분과 함께 같은 무리다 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는 아니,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해 라고 얘기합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어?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해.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이다 라고 얘기할 때 이번에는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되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베드로식 예수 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식 예수 부인이라는 말은요, 적극적으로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해, 나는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어 라는 선에서 멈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하여 임기응변식으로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베드로식 예수 부인입니다. 마치 예수랑 아무 관계가 없었던 것처럼 부인하는 선에서 멈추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이 베드로식 예수 부인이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직장에서 또는 우리의 캠퍼스, 우리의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시대적으로 기독교가 핍박을 받거나 기독교가 사회에서 지탄을 받을 때 나는 예수를 믿어 라고 적극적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나 나는 예수를 부정하지도 않아요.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도 얘기하지 않아. 그러나 나는 예수를 믿지 않아 라는 것도 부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조용하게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넘어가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베드로식 예수 부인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전혀 끊을 수 없는 관계야. 그분은 나의 구원자야. 그분은 나의 생명이야. 라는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예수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올바르지 못한 행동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이 가려울 때가 참으로 많죠. 그때 참 난처합니다. 그렇다고 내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척하는 것, 이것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시퍼런 서슬이 시퍼런 대제사장 앞에서 예수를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요, 어떻게 보면 참 보잘것없는 말이 표현이 그렇지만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마치 전혀 예수랑 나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베드로는 이 어이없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고백했을까? 그는 마가복음 14장 앞부분만 보더라도 그는 예수님 앞에 절대 그렇지 않겠다라고 호언장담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베드로는 이렇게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베드로는 이 모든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첫 번째 원인이 뭘까? 그건 자기 과신에 있었습니다. 주님은 마가복음 14장에서요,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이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것, 나를 버리고 떠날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나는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해요. 그는 자신이 그럴 수 있더라고 스스로에게 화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정도 할 수 있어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삶은요, 내가 인간적인 용기를 내거나 내가 의지를 갖거나 나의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씨름은 보이는 것과 육신이 육신이 부딪혀서 생기는 그런 실험, 그런 시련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 영적 전쟁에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은요, 나의 의지나 나의 과신이나 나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기에 베드로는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잘못된 원인은 그는 주님이 기도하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얘기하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 베드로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세 번 말씀하셔요. 그런데 베드로는 한 번도 지키지 않아요.
그는 다 잠이 들어버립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얘기할 때도 베드로는 그 말을 별로 신경 쓰지 않죠. 진짜 그는 세 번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다 잠들어 버렸을 때 기가 막히게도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해요. 영적 전쟁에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요, 기도하지 않은 만큼 우리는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할 시간들을 기도하지 아니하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동일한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 시간들을 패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 베드로가 실패했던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는 어느 순간부터 주님과 마음이 멀어져 버렸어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주님 또 58절인가요? 거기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주님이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갈 때 베드로가 이 일을 쫓아가요. 그때 성경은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쫓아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은요, 늘 어디에 계시든 베드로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해줬어요. 다른 제자들보다 특별히 예수님 곁에 베드로를 옆에 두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하여 자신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가 주님이 기도하라는 시간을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주님이 붙잡힐 때 다 베드로도 도망갔고, 뿐만 아니라 계집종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이 시간들 속에서 그는 어쩌면 주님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멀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적용하지 못할 때 우리는 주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은 멀어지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기가 힘드십니까? 기도하는 것이 어색해지셨습니까? 말씀을 보는 것이 힘드십니까? 말씀을 보는데 아무 감흥이나 감동이 없습니까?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보다 TV 보는 것이 더 쉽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멀어졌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고 따른다라는 것은요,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내 이득, 내 유익, 내 욕망, 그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고 이제 나를 날마다 부인하며 주님을 쫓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쫓아간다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점점 그 횟수가 많아지고 그 시간이 깊어지고 그 말씀이 생각나지는 저와 여러분 거룩한 백성들로 날마다 성화되어가는 저와 여러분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